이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아요.
그대로 있으면 돼요.
어, 눈 크게 뜨고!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잘했어요.
<laughs>
예? 키 잘 쟀어?
성장판이 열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뼈 나이를 근거로 한 통계적인 예측키는.
윤이 봐봐. 가려 먹는 우리 아이. 성장이랑 비만도 좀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가보자. 안녕하세요.
하윤 어린이 맞으시죠?
네, 맞아요.
이천 년 이월 십
아, 뭐 체크할 거 있어요?
진료 전에요.
네.
하윤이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을 이렇게 초진 설문지라고 해서 드릴 거거든요.
체크? 응. 윤이 오늘 성장 클리닉에 왔는데, 윤이는 사실 성장 클리닉 방문해서 검사를 할 정도의 뭐 수치 이런 거는 아닌데, 지난번에 육아상담소 채널에 아이 성장이나 소아비만 그리고 성조숙증 이런 관련된 컨텐츠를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한 것들 댓글을 엄청 달아주셨더라고요. 근데 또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윤이가 자이언트 베이비로 태어났어요. 사 킬로그램로 태어났는데 이 백분위가 구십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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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져가지고 몸무게는 십 퍼센트대, 그리고 키도 이십 퍼센트 초반대 겸사겸사 이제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참고해주세요. 일단 제가 예약을 먼저 해뒀었고요. 그리고 와서 보니까 초진 설문지라고 해서 아이 정보들을 좀 입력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아빠 키, 엄마 키도 있어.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키도 들어가는 것 같고, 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하윤이 키 좀 잴게요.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아, 네. 유나 신발 신고 키 재러 가자. 요거 윤이 영유아검진 결과지 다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제출. 가자, 윤이 키 재러.
네, 긴장하지 마.
<laughs> 고개 들고
잠깐만 이 자세에서 움직이지 말고 잠깐만 잡아줄게요.
허리 쭉 펴고, 어, 눈 크게 뜨고.
음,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잘했어요.
<laughs>
십칠. 잠깐만. 자, 하윤아, 우리는 또 수동으로도 키를 한번 잴 거야.
어, 십.
네, 수동으로도 키가 됩니다.
허리 쭉 펴고 눈 크게 뜨고.
잠깐만. 살짝 힘주시고요. 딱 앞에 보세요. 네, 얘는 콩 같지 않지? 수동으로 재서 백칠 점 칠 나왔고요. 저는 키 이걸로 입력할게요.
네.
여기 의자에 앉아서 양말 좀 잠깐 벗겨주시겠어요?
와, 양말을 벗어야 된대. 이거 시원하겠네.
안 시원한데?
벗으면 시원할걸?
됐어. 발에 힘을 빼봐. 음, 됐어요.
오, 인바디, 애기 인바디.
아주 잘했어요.
신기하다.
차렷. 자, 하윤아, 봐봐. 선생님처럼 이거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잡아줄 수 있어? 아주 잘했어요. 이 상태에서 움직이지 않아요. 팔 더 안 벌려도 돼요.
윤이 로보트 같다.
인바디 검사를 시작합니다. 검사 중에는.
그대로 멈춰라.
오, 허리 꼿꼿하게 세우고 있네.
사람이야.
뒷모습 너무 웃겨. <laughs> 뒷모습 귀엽다 지금. <laughs> 윤아 엄청 잘하고 있대. 이거 잡는 거 하고 싶다 그랬었지. 잘했어. 윤이 십칠 킬로그램 찍었네 이제. 며칠 전에 영유아 검진할 때 십육 점 육 킬로그램인가 그랬었거든. 근데 윤이 잘 먹어가지고 잘 쪘대요.
잡아주면 안 돼? 아, 우리 손 한번. 어, 고마워. <laughs> 고마워. 하윤아, 긴장하지 않아도 돼.
응.
선생님 한번 볼게.
키 재고 왔지? 응.
키 잘 쟀어?
어, 울잖아.
엄마야,
너 잘했는데 왜?
울지 않게 할 수 있지? 옳지? 잘할 수 있어. 아, 밖에 언니 하는 거야. 선생님 두 개 줄까? 한 개 줄까? 두 개. 오케이, 좋았어. 안 울기로 하고 두 개.
너무 예쁘다, 윤아.
오, 다 해. 어디 봐, 뭐 골랐어? 우와, 예쁜 거 골랐네.
우와, 아이스크림 키티 골랐네. 이요.
반지랑.
역시 어린이들 많이 오는 병원은 <laughs> 선생님들이.
음, 그럼요, 그럼요. 이거 언니들도 좋아해요, 이거는. 이거는. 그래서 선생님 안 무섭지, 이제? 응?
음, 선생님 최고다.
자, 선생님 무서운 사람 아니야.
응.
가지고 오신 영유아 검진 기록지를 봤는데 아기 때는 이제 키도 구십 퍼센타일 이랬다가 구십일, 뭐 팔십팔 유지하는 듯 보였는데, 예, 갑자기 이렇게 떨어졌는데 사실은 이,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면 아, 이유식 시기에 조금 뭐가 있었을까요?
아, 맞아요. 여기서 훅 떨어졌어. 네.
물을 텐데, 어, 요 시기에 뭐 크게 아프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음. 한 번, 네, 맞아요.
어린이집을 처음 다니기 시작했거나. 어, 네네.
음.
갑자기 이렇게 퍼센타일이 떨어지거나 이랬을 때는 아이들이 갑상선 호르몬의 이상이나 요 시기에 고를 수 있거든요.
어.
근데 그 시기에 그랬다면 아이가 이렇게 똘똘하게 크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음, 잘한다. 아니, 이렇게 잘하네. 아니, 선생님이 몸 한 번만 만져볼게. 음, 음.
잘하네.
정말 잘한다.
음.
하윤아, 목 이렇게 선생님 이렇게 기린, 기린처럼. 오, 잘했어, 잘했어. 두 돌에서 세 돌 사이에 훅 퍼센타일이 떨어졌지만, 예, 그 세 돌 이후에는 쭉 크는 것 같거든요.
네네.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이 나이 때는 연간 사 내지 오 센티미터는 커야 돼요.
아, 일 년에.
근데 네네. 그런데 요즘 오 센티미터 미만이면 조금 예의주시하고 지켜보도록 권고하고 있거든요.
어, 오 센티미터 미만이.
생일이 같은 여자친구들 백 명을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줄을 세웠을 때 하윤이는 사실 평균 근방에 키기는 해요.
아.
그리고 체중은 평균보다 약간 작고.
네네. 네. 백분위에서 키나 몸무게에서 오 퍼센트나 삼 퍼센트 뭐 이렇게 걸리는 친구들은 좀 와보는 게 좋은 거예요?
음. 어, 네네네네. 어, 키나 몸무게가 삼 퍼센타일 미만일 때는 질환에 의한 게 아닌지 조금 더 정밀하게 감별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
그래서 또 체중도 삼 퍼센타일 미만이거나 또 반대로 키가 너무 친구들보다 크거나 유전 키에 비해서 또 아니면 체중도 뭐 구십 퍼센타일 이상 소아비만이 이제 성조숙의 원인도 될 수 있고 또 비만 자체가 요즘은 질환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음. 아. 너무 크거나? 어. 네네네. 음.
네, 성장판 한번 찍어볼까요?
네. 네.
대기 중이세요.
이야.
<laughs> 네,
<laughs>
네, 엄마 손잡고 이쪽으로 오시고.
가봅시다. 네.
이름이 어떻게 돼요? <laughs> 어, 조금 많이 부끄러운가 봐요.
김하윤. <laughs>
왼손 검사할 건데 하윤이 왼손 올려놔 볼까? 그대로 있으면 돼요.
네, 수고 많았어요.
어, 벌써 끝났대.
끝났어요.
이게 빠른데. 윤이.
네, 나중에 또 왔을 때 이렇게 진행하면 돼.
네, 감사합니다. 윤이 그 영유아 검진 했을 때보다 키가 더 크게 나왔어. 이 잘못된 것 같아. 그러니까 지- 아, 한 달이 뭐야. 지금 이 주밖에 안 됐는데. 한 일 센티미터 가까이 차이가 나니까. 아, 근데 이렇게 확실히 설명을 들으니까 좀 마음이 편하긴 하다. 이게 막 예민하게 올 필요는 없는데 선생님 설명해 주신 것처럼 그런 그 조건에 딱 해당이 되면 한번 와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해. 김하윤 들어오래. 가자.
진료실 들어가겠습니다.
엑스레이 상에서 이렇게 투명하게 보이죠?
아,
뼈와 뼈 사이 이런 게 다 성장판이 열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이 뼈 나이라는 거는 이 성장판들을 점수를 내요. 저도 다양한 방식으로 해서 여러 번 판독을 했는데 일 번 방식으로 판독했을 때 하윤이 뼈 나이는 오 세 뼈보다는 빠른데 오 세 구 개월보다는 어려요.
아,
그래서 종합해서 봤을 때 우리 하윤이는 뼈 나이가 오 세 육 개월 정도로 자기의 나이보다 한 오, 육 개월 빠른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 의학적으로 오, 육 개월 뼈 빠른 거는 통계적으로 큰 의미 없고 내 나이 금방이라고 봐요.
음,
예측 키는요, 현재 키와 현재 뼈 나이를 근거로 한 통계적인 수치고 사실은 개인에게 맞지 않아요.
음.
하윤이 예측 키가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알 수 없습니다 라고.
아,
현재 상태를 기준으로 한 뼈 나이와 키를 가지고 예측을 해달라고 하면 이제 그, 어, <laughs> 그죠.
궁금하다, 그래도.
아버지 백칠십팔, 엄마 백육십사면 유전 키는 백육십사 점 오예요. 그런데 현재 키와 뼈 나이를 근거로 한 통계적인 예측 키는 육십이 조금 안 되는 요 근방으로 나와요.
음, 어, 음, 오,
저 예상 키는 전혀 맞지 않을 거예요. 그럼 뼈 나이는 뭐하러 찍었어요? 이렇게 되잖아요.
예,
뼈 나이를 찍는 이유는 현재 키와 뼈 나이를 보고 이 아이가 연령에 맞게 잘 크고 있느냐. 뼈 나이가 무조건 어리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남들보다 조금 적게 나오면 뼈 나이가 약간 어리면서 작게 크다가 사춘기 왔을 때 따라잡기를 못하면 그런 친구들은 뼈 나이가 어리더라도 체질적으로 작은 거거든요.
음, 음, 네,
키는 큰 편이 아닌데 뼈는 빠르다?
네.
그러면은 혹시 지금 당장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다른 질환적인 이유가 있는지, 네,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보고 또 그런 게 나타나는지 어, 경과 관찰을 하기 위해서 오는 거죠.
그런 것들을 그럼 와서 조절을 한다는, 아, 그러면은 치료가 들어가는 경우는,
음. 음, 치료가 들어간다면 확실하게 만 팔 세 전에 가슴 발달이 있고 만 구 세 전에 어, 성조숙증으로 진단이 됐거나, 그렇죠.
아, 네. 주사 치료가 들어가는 거예요.
남자아이들은 만 구 세 전에 고환 크기가 증가해서 만 열 살 전에 진단이 됐을 때 성조숙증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 삼 개월에 한 번 또는 육 개월에 한 번 병원에 와서 주사를 맞는 거고, 성장 호르몬은 집에서 자가로 키를 키우는 거예요.
음, 음. 아, 아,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성조숙증 치료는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거지 성장 호르몬을 억제하는 게 아니에요.
네. 아,
시간이 빨리 갈 뻔한 내 몸의 시계를 천천히 가게 해주는 게 성억제 치료고, 성장 호르몬은 집에서 자가로 주사를 맞아서 키를 많이 키워주는 건데 주치 선생님이랑 잘 상의해서 이 아이가 꼭 해야 되는 경우인지를 잘 확인해 볼 필요가 있죠.
음, 음. 음, 음, 아, 음,
쑥쑥 성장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우선 골고루 잘 먹어야 돼. 골고루.
오, 음.
우유도 잘 먹고 생선도 잘 음, 우유는 요 나이 때 하루에 두 잔 정도 먹으면 좋은데 막 억지로 먹이려고 애쓰시지 말고 친해질 수 있게 우유랑.
아, 우유 좀 안 먹는데, 그치? 오, 음, 음. 유제품, 뭐, 치즈 이런 것도 돼요.
어. 우유의 단백과 치즈의 단백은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완전 대체가 될 수는 없지만 어, 우유를 너무 안 먹으면 치즈를 먹는다든지 한 잔 먹고 치즈 한 장 뭐 이렇게.
아, 음, 음, 한 잔 정도 먹고. 나 한 잔은 먹어야 된대.
그리고 필요하다면 비타민 D는 뼈의 길이 성장에 중요해요.
음,
그래서 영양제를 꼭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하면 저는 비타민 D 먹으라고 하고요.
음. 네, 선생님 배꼽 인사하고 그래도 멋지게 안녕히 계세요.
떨어졌어? 아, 아니 아니야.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나가서 나가서 감사합니다.
네. 아, 엄마 껌딱지군요. 네.
가자, 윤이 배꼽 인사하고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잘 먹고 커서 올게요.
언니가
우리 성장 클리닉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키 쑥쑥 크려면 뭐 해야 된다 그랬어?
뛰는 거.
어제는 놀이터 가서 한 시간 넘게 신나게 놀았고, 오늘은 윤이 공놀이랑 줄넘기랑 또 여러 가지 해보려고 엄마 가지고 나왔거든? 어, 네. 아빠가 시간이 돼. 어머. 오늘은 아빠가 시간이 돼서 공놀이를 알려준댔는데 이게 알려주는 건지 본인이 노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빠, 내가 이제 진짜 세게 할게. 아!
아, 뺏어 뺏어. 발로 발로. 사실 이렇게 운동을 엄마 아빠랑 같이 하는 게 제일 즐겁죠. 아빠가 뺏어. 근데 유나, 엄마가 오늘 윤이 운동화를 들고 나왔어야 했네. 잘했어. 예. 뛰어.
점프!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오, 잘했다.
하나, 둘, 빨리빨리 해야지. 셋, 그렇지.
<laughs>
<laughs>
저기, 어, 저것 봐봐. 뭐 있다. 저, 저기 담다이지 뭐야?
의사 선생님 우유 몇 컵 먹어야 된다 그랬어?
열 컷.
아니야. <laughs> 한 컵이나 두 컵은 먹어야 된다 그랬지.
한 컷.
근데 요즘 입에서 먹잖아.
그치, 그치.
나 두 컵.
요즘 그 병원 갔다 와가지고 우유 되게 잘 먹지 않아? 그치?
그거
어, 가자.
두 컵.
우리 우유 마시러 가자.
음.
으아! 이야.
윤아,
응.
요거 섞어줄까? 그냥 먹을래, 유산균?
안 섞어줘.
안 섞어줘? 어.
응.
의사 선생님이 비타민 D도 꼭 챙겨 먹으라 그랬거든.
지가 뭐야?
비타민 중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 비타민 D를 꼭 챙겨 먹어야 된대. 아, 다행히 윤희는 이거는 진짜 오랫동안 먹고 있어서. 그리고 우유. 우유 요만큼 먹을 수 있겠어? 오케이.
근데 엄마,
우유. 원래 윤희가 그렇게 우유를 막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다른 걸 섞어주거나 아니면 뭐 만들어줄 때 이제 우유를 넣거나 아니면 요플레 같은 거 유제품으로 주고 했었는데, 최근에 성장클리닉 갔다 와서 우유를 진짜 <laughs> 하루에 두 잔씩 꼬박꼬박 챙겨 먹는 거예요. 키가 크고 싶긴 한가 봐요. <laughs> 그래서 오늘 영상을 공유하는 이유는 뭐냐면 모두가 막 성장 클리닉을 가야 돼! 이건 아니고, 제가 좋은 기회로 아이들 성장 관련해서 인터뷰를 진행했었고 그 밑에 궁금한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는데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는 음, 상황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윤희도 영유아 검진할 때 퍼센트가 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었기 때문에 겸사겸사 궁금증도 해결을 좀 할 겸 가봤는데 저는 잘 갔다 온 것 같아요. 충격적으로 뼈 나이로 봤을 때 윤희 예상 키가 백육십이 안 된다고 했고, 엄마 아빠 유전 키로 봤을 때는 뭐 백육십사 점 오 이렇게 나오기는 했는데 제 생각에는 뼈 나이가 더 과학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laughs> 드는데, 어쨌든 백육십이 안 된다고 하니 꾸준히 관찰을 좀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이 사람한테 어떻게 관리해?
아, 윤희가 잘 크고 있나 계속해서 관찰하면서 관리를 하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도 영상 보시면서 아이들 영양과 또 성장에 조금 더 관심을 기울여 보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영상 참고하시면서 여러 가지 설명해 주신 것들 집에서도 실천을 해보면서 잘 키워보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윤아, 하나 더 있지?
응.
일찍 자야 된다 그랬지?
응.
음, 윤희는 일찍 일찍 자지? 음. <laughs> 자, 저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잘 먹어.